노년에 빚을 지는 것은 젊을 때와는 다른 무게와 복잡함을 동반합니다. 젊은 시절의 빚은 종종 앞으로의 수입 증가를 예상하며 감수할 수 있지만 노년에는 고정 수입과 제한된 자산으로 인해 상환 계획을 세우기가 훨씬 더 까다롭습니다. 또한 건강 문제와 같은 예기치 못한 상황이 더해질 수 있어 부담은 더욱 커집니다. 이로 인해 친구들과의 관계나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미묘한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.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는 빚이 민감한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모임을 피하거나 차마 어려운 상황을 털어놓지 못해 점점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는 친한 친구들에게 솔직하게 상황을 공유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 가벼운 도움이나 조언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큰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부담을 지우는 형태로 흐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관계는 함께 나누는 것이지만 지나친 기대는 오히려 갈등을 키울 수 있습니다. 가족과의 관계에서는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. 가족은 당신을 가장 아끼는 존재지만 동시에 당신의 빚이 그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재정적 지원을 요청하거나 빚의 일부를 떠맡게 하는 것은 최후의 선택으로 남겨두고 먼저 당신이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노력하고 있는지 진정성 있게 이야기하세요. 솔직한 대화를 통해 가족의 도움을 감정적 지지로 받을 수 있다면 그 자체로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현실적인 해결책도 중요합니다. 빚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라면 법적인 방법을 통해 새롭게 시작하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. 개인 파산 신고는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을 수 있지만 모든 것을 잃기 전에 재정적으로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는 제도입니다. 이는 채무의 일부 또는 전체를 법적으로 면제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. 파산 신청을 결정하기 전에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의 상황에 가장 적합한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. 또한 채무 조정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법적 파산 없이도 상환 조건을 완화하거나 재협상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희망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. 빚이 당신의 인생 전부를 결정짓는 것은 아닙니다. 오늘의 어려움은 다시 시작할 기회를 찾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. 빚의 문제를 숨기지 않고 명확히 파악하고 솔직하게 도움을 구하며 실질적인 해결책을 찾는 과정이 중요합니다. 삶의 어려움은 당신이 더 단단해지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친구와 가족의 지지를 받으며 필요하다면 법적 도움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. 내일은 오늘보다 나아질 수 있습니다. 당신은 그럴 힘이 있습니다.